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BCS 한국방송통신사 오늘의 뉴스입니다. 파주시는 국토교통부가 3월 10일 경의선 문산역과 임진강역 사이에 운천역 건립을 전격 승인했다고 밝혔습니다. 시에 따르면 올해 상반기 중 파주시, 한국철도시설공단, 한국철도공사 간 건설 협약을 체결하고 역사 설계 및 착공을 거쳐 2021년 말 개통을 목표로 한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이번 운천역 건립으로 통일 중심도시 역할을 선도하는 한편 주민들의 교통복지를 개선하고 군 장병, 관광객 등 다양한 계층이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도록 환승 체계를 구축하고 동시에 지역경제 활성화를 유도한다는 방침입니다. 최종환 파주시장은 운천역 건립은 그동안 지리적 교통적으로 소외됐던 경기 북부 주민들을 위한 선제적이고 보편적인 교통복지 실현 차원이라며 관계기관과 긴밀하게 협의해 사업을 조속히 추진하고 지역 주민에게 편리하고 안전한 철도교통 서비스가 제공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지금까지 KBCS 뉴스 김현수였습니다.